안녕하세요. 김현지 지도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해볼 운동은 저번에 어, 패드민턴과 친해지기 기본편을 진행했는데요. 이번에는 응용편, 패드민턴 경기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서브를 넣을 줄 알아야 돼요. 네트 경기는 서브가 꼭 필요하기 때문에 어, 서브에는 일단 이제 여기 저번에 배웠던 백핸드 부분이 있죠. 여기 손등 부분. 이 부분으로 셔틀콕을 이렇게 편하게 잡아주고 떨어뜨리면서 앞으로 툭 쳐주는 게 있어요. 그럼 이렇게 쳐주는, 이렇게 쳐주는 방법이 있고요. 한번 주세요. 네, 이렇게 쳐주면서 여기 라인은 넘는 정도로 쳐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또 언더핸드 스트로크 기억나시죠? 여기 아래에서 앞쪽으로 퍼올리듯이 쳐주는 서브 방법도 있어요. 하면은 셔틀콕을 편하게 떨어뜨려주면서 앞으로 하나, 네, 이렇게 넣어주는 방법도 있는데 편하신 방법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해주세요. 네, 이거를 위로 던져서 이렇게 공격하듯이 쳐주시면 안 돼요. 자, 이렇게 하면 이러면은 다치겠죠? 이거는 규칙이 어긋나요. 어휴. 이렇게 해서 총 열 번씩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백핸드로 열 번 번갈아 가면서 해볼게요. 편하게 잡고 앞으로 밀어주듯이 툭! 하나, 둘, 앞으로 셋, 넷, 아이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언더핸드 스트로크로 쳐주는 걸 해볼게요.
아, 포핸드 언더 누구죠?
네, 여기로 해볼게요. 떨어뜨리면서 앞으로 하나, 둘, 넷, 셋. 잘 안 나간다 싶으면 좀 밀어주듯이 쳐주시면 돼요. 넷, 다섯, 오, 여섯, 일곱. 네트에 안 걸리게 조심해야겠죠? 여덟, 아홉, 열. 네, 이렇게 했으면 너무 짧은 것 같으니까 또 연습이 필요해요. 이게 정확하게 또 너무 높으면 상대방이 공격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안, 네트에 안 걸릴 정도로 조금 더 정확하게 해주면서 백핸드, 포핸드 섞어서 편하신 걸로 한번 해볼게요. 번갈아 가면서 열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렇게 서브 연습을 마쳤는데요. 이번에 서브만 하다가 경기를 끝낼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랠리를 할 필요가 있어요. 랠리는 서로 주고받는 거예요. 먼저 저번에 배웠던 여기 포핸드 스트로크랑 언더핸드 스트로크, 그리고 또 뒤로 했던 백핸드 스트로크를 다 사용을 하면서 해볼 건데, 먼저 포핸드 스트로크로 열 번 주고받기를 해볼게요. 중간에 떨어치, 떨어뜨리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해볼게요. 자, 서브를 하고 나서부터 카운트를 시작할게요. 서브는 편하신 걸로 저는 백핸드로 넣어보겠습니다.
네.
자, 하나, 아이고, 둘, 아이고, 아, 포, 아이고, 아, 아, 어. 아, 죄송해요. 제가 공이 되게 빨라요. 그러니까 집중을 잘 해야겠죠? 저 포핸드로만 쳐볼게요.
네.
포핸드.
네.
포핸드로. 높게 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아이고, 다섯, 여섯, 일곱, 아이고, 여덟, 아홉, 열. 어, 어, 많이 어렵죠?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네, 포핸드 할 때는 천장이 더 높은 곳이 필요하거든요. <laughs> 아이고, 둘, 아이고, 넷, 다섯.
높이.
어, 높게, 높게. 아이고, 정확히 맞춰야, 왜냐면 또 이상하게 여기 윗부분을 맞춰버리면 이렇게 공이 돌아요. 가운데를 맞출 수 있도록 신경을 쓰면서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네.
서브 넣을게요. 둘, 아이고. 네, 이렇게 했으면 이번에는 언더핸드 스트로크로 쳐보도록 할게요. 공을 쉽게 떨어뜨려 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하나, 둘, 어, 되면 계속. 네? 아, 아쉽습니다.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포핸드는 장소가 너무 위에가 너무 낮아가지고 좀 더 어려운데 언더핸드 스트로크는 훨씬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아, 다시 해볼게요. 손에 안 맞게 정확하게 가운데 잘 보면서 해주세요. 아이고. 둘, 셋, 넷, 다섯, 여. 저도 손에 맞았네요. 이게 채가 짧다 보니까 여기에 맞춰야 되는데 공이 빨라가지고 그걸 집중을 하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스무 번까지요. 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네. 자, 이렇게 언더핸드 스트로크를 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백핸드로만 하는 훨씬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 밀어주듯이 해야 돼요. 왜냐면 툭 쳐버리면 끊겨요, 공이. 그래서 조금 밀어주듯이 쳐줄게요. 저희 또 힘이 없을 수 있으니까. 하나, 둘, 높이. 아이고, 이렇게. 아이고. 아, 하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죄송합니다. 다시. 자, 연습이 많이 필요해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유를 가지면서 아홉, 어? 오케이. 네, 밀어주듯이. 어. 오, 반응 좋아요. 하나. 어. 오, 오, 너무 잘하시는데요? 아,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백핸드로 하는 랠리를 주고받는 걸 해보았어요. 이번에는 경기를 해볼 거예요. 이거를 어, 상황에 맞게 포핸드면 포핸드, 백핸드면 백핸드, 언더스트로크면 언더스트로크를 해줘야 돼요. 자, 이번엔 경기 삼 점 내기를 해볼게요. 서브는 어떻게 넣으라고 하셨죠? 서브는 여기 백핸드로 넣거나 아니면 편하신 대로 언더로 넣거나 해주시면 돼요.
네, 언더. 네.
넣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시작. 너무 좋아. 네, 이러면 제가 득점을 하는 거예요. 여기에
선생님, 손 이거 걸렸어요.
일 대 영.
네, 일 대 영입니다. 네. 네. 네, 이러면 가만히 서서 치면 안 돼요.
이 대 영.
네, 다리도 움직여줘야 돼요. sports가 다리를 움직여야죠. 아, 이러면 걸렸어요. 그럼 제가 실점을 한 거예요. 네. 네. 받으세요! 아, 네, 아웃이에요, 아웃.
아웃.
네.
아웃.
이 대 이. 어!
어, 맛있어, 맛있어. 재밌어요, 선생님.
자, 재, 재밌으신가요?
더 해요. 네, 더, 더 해요.
한 번 더.
네 명에서도 할 수 있어요?
아, 그럼요. 네 명이서 충분히 가능하죠. 그러면 네, 복식 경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복식 경기 한번 할까요?
자, 복식 경기는 또 이렇게 두 사람이 들어오다 보니까 서로 같이 치려고 하면은 다치겠죠? 그러니까 좀 배려하는 마음으로 자기 쪽으로 오는 공을 칠 수 있도록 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다치니까 안전이 제일 중요해요. 서브를 저희가 먼저 넣고, 네, 서브는 먼저 떨어뜨려서 가리키는 쪽이 먼저 하는 걸로 할게요. 네, 이러면 여기 선생님이 먼저 하시는 거죠.
네.
삼, 네, 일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 넘었어요, 저요. 네. 어, 아, 이런, 이건 천장에 닿았기 때문에 저희가 득점을 한 겁니다. 힘 조절이 정말 중요해요. 아, 네, 네.
아, 그랬구나.
이게 정확하게 쳐야 되기 때문에 <laughs> 받아주세요.
어! 와, 이렇게 선생님의 실수로 저희가 득점을 또 했어요. 이 점. 제가 또 이번에 선생님이 넣어보시겠어요?
붙어서 최대한 너무 공격적인 것보다 언더를.
네, 이렇게 겹치기 때문에 이럴 때는 제가 칠게요. 아이고. 네, 공이 나갔어요. 그러면은 여기가 득점이겠죠? 어, 아이고, 제가 받을게요. 어, 확인 받으세요. 자, 마지막. 아, 여기가 안 넘었기 때문에 실점을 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어떤가요? 이거 이 대이 복식을 해보니까 훨씬 더 재밌지 않나요?
재밌습니다.
네.
네.
이렇게 이번에는 경기들을 해보면서 패드민턴을 더 해보게 되었는데 많이 도움이 되었는지 모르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